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짱쭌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금 좀 어디로 가야 돼갖고 해건님이 대신 유튜브를 찍어주고 그런데요.
네.
네, 해건님 오늘 나쁜 사람들 파괴하기 잘할 수 있죠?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럼 저는 갔다 오겠습니다.
이 사람들이 지금 엄청나게 나쁜 일을 하고 있거든요. 여기 보면, 여기 내려가면 막 상자가 있는데, 이 상자 안에 막 총이 들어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사람들을 다 처단시킬 건데,
아, 잠깐만요.
아, 왜요?
그 사람들 그냥 군인이니까 총 들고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래도 너무 많아요. 그리고, 네.
방에 하나씩 다 있어요? 알겠어요. 그러면 잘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저 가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잠깐만 제가 경고 하나 할게요. 이게 살짝 어린이들이 보기 살짝 위험하니, 아니, 어쨌든 좀 보는 게 위험하니까 안 보셔도 돼요.
9세 이상.
9세 이상이에요.
저 갈게요. 아니, 8세 이상.
아니, 9세 이상이에요.
네, 저 갈게요.
네, 이거 9세 이상 볼 수 있습니다. 아, 왠지 아시겠죠? 자, 죽이겠습니다. 아, 잠깐만요. 아, 밖에 또 군인이 있으시네. 일단은 이 총은 마지막 병기고. 자, 일단 다 죽이고 있습니다. 아, 저기 또 사람들이 있네. 요. 아, 저기 있는 사람을 때려야겠다. 됐습니다. 아, 일단 이건 부수면.
저 이제 옷 입고 가야 돼요.
네. 자, 이 총은 뭐냐면 파괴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 총 기모아서 한번 해보세요.
아, 기모아서요. 저도 알지만 할게요. 초토화 됐습니다. 배 반쪽이요. 아니, 배 거의 전체요. 이걸 다 없애겠습니다.
기모아서 해야죠. 아, 바주카 안 보여드렸잖아요.
아, 그러게요. 일단 바주카를 보여드릴게요.
바주카 그 종류 2개 다 보여주세요.
세 개요. 어쨌든 자.
아, 3개? 아, 맞다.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 두 개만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이 바주카는 이렇게 쏘는 건데 이게 제일 거의 강합니다. 이것도 거의 비슷한, 이건 아예 조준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잠깐만요. 이렇게 아무데나 막 쏴도 무조건 그 사람을 맞게 돼 있어요. 잠깐만요.
안 맞을 때도 있죠.
너무 가까이 있으면 안 맞고, 이 정도 거리에서 아무데나 쏘면 맞아요. 무조건.
무조건 맞게 되죠.
근데 이거는 그런 게 없어서 그냥 이렇게 무조건 조준해서 쏴야 돼요. 아, 잠깐만. 이젠 기를 모아서. 자, 이젠 거의 다 끝났어요.
저희 엄마가 저를 말리고 있습니다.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셋! 오케이.
또 부서졌고요. 이제 이 정도면 다 부서졌을.
이제 군인은 없는 것 같은데?
아, 군인 없고 이제 배 자체를 아예 쪼가리를 없애버리면 될 것 같아요.
이제 그건 마지막은 바주카로 하자.
아, 이제 갑니다. 아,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거에 있어서 일단은 이제 이건 다 부서졌으니까 냅두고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거예요. 하늘섬이요. 아이고. 이 하늘섬은 슬라임으로 되어 있어요. 보시죠? 방금 봤어요?
슬라임이 떨어졌습니다.
자, 슬라임들이 파란색입니다. 자, 근데 이것도 다 없앨 수가 있죠.
어떡해요?
그냥 이걸로요.
아!
그냥 이걸 한번 쏘면 아예 섬 자체가 거의 박살나요.
제일 센 게 그거죠?
네, 봐봐요.
그거랑 그 바주카.
네.
완전히 섬 자체가 떨어지죠.
자, 한 번 더. 빵! 뻥! 자, 이제 이건 됐고. 아, 제가 마크 꿀팁 하나 알려드릴까요? 뭐냐면, 일단은 저기 평지로 가야 돼요. 저기로 가야 돼요. 아, 꿀팁이 아니라 그냥 신기한 거예요. 아실 수도 있지만, 먼저, 일단은, 이 나무 판자를 꺼내고, 그 다음은 거미줄이 필요합니다.
그거?
자, 이제 거미줄을 딱, 이제 거미줄이 나왔죠? 이제는, 이번에는 동굴거미, 거미나 아니면 동굴거미 다 됩니다. 일단은,
전 이제 간다!
안녕히 가세요.
바이. 안녕히 찍으세요.
또 이렇게 되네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자, 됐습니다. 이게 뭐냐면 먼저 이 나무 판자를 <clears throat> 일단 이렇게 하고 여기를 부숩니다. 여기서 이제 뚝뚝뚝뚝뚝. 자, 그 다음에 이 밑에다가 거미줄을, 아이고 잠깐만요. 됐다. 이제 여기서 거미줄을 소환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여기 있다. 아, 잠깐만요. 거미줄 잘못 소환했네요. 자, 됐습니다. 이제 여기다가 거미를 소환시키고 이거를 부수면 거미는 거미줄을 닫도 그냥 슉 떨어지게 됩니다. 원래 하지만 주민이나 플레이어들은 무조건 거미줄에 걸려서 낙데미지를 받지 않지만 거미는 낙데미지를 받게 됩니다.
하지만 주민은?
이렇게 꿀팁, 아니, 신기한 그냥 뭐 그런 거를 보여드렸습니다. 일단은 아, 이게 뭐죠? 아, 이런 거네요. 다 한번 입어보죠. 아, 스킨이 스티브입니다. 아직 스킨을 고르지 못해가지고 일단 스티브로 했습니다. 에휴. 일단 아, 그리고 제가 뭐 하나 알려드릴 게 있는데 이 모드에 이거는 잠만요. 여기에는 화염방사기랑 방패도 있습니다. 방패와 화염방사기. 뿅. 아, 아이고야. 이제 됐어요. 다. 그럼 이제 이제 화염방사기는 이거입니다. 아, 그리고 이 방패는 착용을 이렇게 보입니다. 제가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모르겠네요. 제가 싱크홀 같은 게 짱쭈님이 말하시기에는 뭐 싱크홀이 있다고 했는데 한번 그쪽을 찾아보겠습니다. 아, 싱크홀이 진짜 있는 건 아니겠지. 어? 이게 싱크홀이라고 했는데 뭐지? 일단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쏙. 아무것도 아니네요. 짱쭈님이 장난치신 거네요. 일단은 아, 제가 또 보여줄 게 있는데 그건 뭐 댓글로 달아서 해주세요. 이걸로 끝! 안녕!